네, 안녕하십니까. 가슴명상 센타원장 하트러브입니다. 오늘은 묵상, 그 다음에 향심, 관상기도에서 좀 더 좀 깊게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의식을 붙들고 있는 게 대표적인 게 이제 우리 이제 수행을 하다 보면 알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몸이고 호흡입니다. 그래서 우리 의식이 이 육체와 이 호흡으로부터 자유로워질 때 훨씬 깊은 상태로 들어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의식이 이 저처의식에 붙들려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원인 중에 하나, 원인 중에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우리의 육신의 의식, 그 다음에 호흡의 의식에 이제 붙들려 있을 때, 우리의 의식이 이렇게 상승을 못하고 물질계에 이렇게 붙들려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호흡을 깊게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로부터 우리의 의식이 자유로워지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물론 이 두 가지가 없이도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그런 묵상의 기도는 사랑의 방에서, 그 다음에 향심 기도는 고유의 방에서, 그 다음에 관상 기도는 그리스도 보좌 방에서, 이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엄청 깊이 들어갈 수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플러스 우리의 몸의 의식으로부터도 자유로워지고 호흡의 의식으로부터도 자유로워질 때, 우리의 의식은 더 깊게 내재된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가 있어요. 볼 수도 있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좀 말씀을 좀 간단히 드릴까 합니다. 사실은 몸과 호흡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은 따로따로 있는 건 아니고요. 같이 연결돼 있는 건데, 그래도 이제 우리 이제 몸하고 호흡하고는 이제 구분이 있는 것이기에 각기 따로 말씀드리는 거지, 이게 꼭 따로따로 있는 건 아니다라는 건 아셔야 돼요. 따로 있으면서 하나이면서 하나이면서 또 동시에 둘이기도 한 겁니다. 서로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죠.
첫 번째가 이제 그 기도를 하실 적에는 무조건 그렇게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기도에 따라서 사랑의 방, 고유의 방, 그 다음에 그 그리스도 보좌에서 이제 시작을 하시는데, 제 생각에는 이 순서대로 올라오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사랑의 방에서 묵상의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영혼이 먹게 해주는 겁니다. 말씀을 먹는다는 게 무슨 뜻인지 기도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요거는 뭐 다음번에 또 좀 더 깊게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두 번째로 이제 그 단계를 넘어서 이제 오로지 마음을 하나님한테로만 그렇게 향할 때, 그래서 말 그대로 향심이죠. 마음을 오로지 하나님한테 향한다 해서 향심인데, 그때는 이제 고유의 방에서 고요히 머물면서 그때는 이제 생각도 안 하는 겁니다. 그 묵상 기도와는 다르게 하나님 말씀도 놓으면서 그대로 하나님한테만 이렇게 집중을 하는 거예요. 오로지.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이제 관상기도로 들어가서, 그러니까 그 향심 기도에서 더 깊어진 상태에서 이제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이제 그 관상기도로 이제 옮기시면 돼요. 그 그리스도 보좌에서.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우리의 그 이제 육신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는 그 우리의 명촉을 사용해서, 무명촉은 우리의 이제 그 오감이죠. 그 오감이라는 얘기가 이제 우리의 이제 그 의식이 오감에 붙들려 있다는 게 우리 이제 육신에 붙들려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가면 오감에 붙들려 있는 거죠. 눈, 코, 귀, 입에. 여기서부터 자유스럽기 위해서는 눈, 코, 귀, 입을 의식하지 말고, 이건 무명촉이에요. 무명촉에서 오감은 무명촉이다 이렇게 아주 니크로를 해놓으시면 좋아요. 거기서 이제 바로 명촉으로 옮아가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되면 우리 육신을 지울 수가 있어요. 명촉을 이용해서. 그러면 우리 몸이 없어져서 육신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게 아니고, 우리 의식이 오감인 무명촉에서 명촉으로 시프트가 되면, 이동이 되면, 우리 의식이 명촉과 하나가 됐을 때, 이 무명촉을 건너뛰면서 이 육신으로부터 자유로워져요.
그럼 훨씬 더 그 상승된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이제 이렇게 이제 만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그 호흡과 이제 또 자유로워지는 것은 뭐냐 하면, 그 호흡을 그 우리가 고유의 방이다, 그 뭐 그리스도 보좌다, 뭐 사랑의 방이다 했을 적에 그때 그 호흡을 그 천천히 면밀히 쉬시면서 그 호흡이 거의 안 느껴질 정도로 그렇게 이제 호흡을 가다듬다 보면은 한 2, 3분 하시다 보면 우리가 호흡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비행기로 치면은 그 이렇게 이륙을 해서 쭉 올라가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그 대기권에서 이제 제트기류를 만나는 거와 같다고 비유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비행기가 일단 제트기류를 타면 그 다음에는 아주 순조롭게 가는 거거든요. 그 제트기류를 타고서. 그렇듯이 우리 호흡이, 우리 의식이 그 호흡에 붙들려 있을 때는 그 이륙할 때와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상당히 사실 우리가 의식을 못해서 그렇지 갈아고치는 거예요. 이 호흡이 우리 의식을. 그런데 이제 여기로부터 자유로워지면 그 의식이 오로지 몸과 호흡을 잇고 오로지 그 하나님한테만 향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상승된 의식과 하나님과 하나가 되면서 엄청 깊은 세계로 우리가 쭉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이상은 어떻게 이제 뭐 얘기로 표현할 수가 없는 건데, 이렇게. 예. 결국 세 가지죠. 그 기도를 하려면 세 가지 기도죠. 묵상, 향심, 관상기도를 하려면 첫 번째 사랑의 방, 고유의 방, 그리스도 보좌의 방에서, 그 다음에 명촉을 이용해서 그 우리의 몸을 잇고, 그러니까 몸을 잇는다는 건 에고를 잇는 거와 같은 거예요. 우리 몸과 에고는 절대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육체의식에서 벗어나면 또 이제 호흡, 에테르 의식에서도 벗어나줘야 되는데, 그 호흡은 그 면밀하게 섬세하게 쉬다 보면 사라집니다. 그 테크니컬한 방법은 그 호흡을 쉬는지 안 쉬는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면밀하게 쉬다 보면은 이렇게 호흡으로부터 우리가 의식이 자유로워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이건 체험으로 가능한 거죠. 어떻게 이론적인 뭐 어떤 언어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좀 더 깊은 기도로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